소년범, 단어 선택 봐라. 어떤 새끼들의 공작인지 집중적 여론몰이 대단합니다. 소년범이란 미끼에 피라미 같은 찍찍이들 신나서 물어뜯고 호감도 높았던 배우 조진웅은 청소년 시절 범죄 이슈로 만신창이 되었으니 공작은 성공입니까? 과거사지만 웃어넘길 정도의 사건도 아니고 그의 잘못을 감싸고 싶진 않습니다. 그러나 삼십 년 전에 처벌받은 죄를 꺼내서 어떤 새끼들의 현재 오물을 덮는 데 사용되는 건 못 보겠습니다. 기레기들은 뭘 덮어주려는 걸까요? 내란견들 조상 대대로 내려오는 오물 덮기 스킬이던데 어떤 거악들의 오물을 덮어주려고 한 사람의 인생을 나락으로 보내는 겁니까? 갱생의 시간을 지나 건강한 사회인이 된 조진웅 씨의 과거를 파헤쳐 악인들을, 죄를 흐리게 만드는 당신들은 범죄가 아닌가요? 쿠팡에서 뇌물 쿠폰이라도 받은 겁니까? 최근 이슈들을 정리했을 때 가장 큰 이득을 볼 곳은 쿠팡 아닌가요? 뭐 추론일 뿐이지만 이슈는 이슈로 덮는다. 연예인 이슈를 이용해서 해오던 공작질은 기레기들 전문입니다. 언제까지 그럴 건가요? 새로운 시대로 가야 하는 중요한 시기에 대한민국에서 오물 닦는 신문지보다는 역사에 남는 기록을 쓰는 저널리즘을 부탁합니다. 변하지 않는다면 내란 변견들과 같이 폐기 처분될 겁니다.